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천호교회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이 2021년 딱 한가운데 있는 날이에요. 2021년 절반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6월 마지막 주, 다음 주는 7월이죠. 지금까지 2021년 상반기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마지막 상반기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 고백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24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말씀이 많이 어렵지 않아서 어른들이 보는 그 성경, 우리가 원래 보던 그 성경으로 준비했어요. 성경 말씀을 보면서 무슨 내용인지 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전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도 역시 우리 암송 구절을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송 구절은 로마서 4장 3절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천호교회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우리 다음 주면 대면 예배로 다시 만나게 돼요. 저는 마음이 너무너무 설레고 여러분을 보고 싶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날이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 뭔가 굉장히 떨리고 또 설레고 그래요. 오늘 마지막 영상 예배. 물론 다음 주에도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만 예배 드리는 것은 오늘 예배가 마지막이 될 거예요. 우리 다시 교회당에 모여서 함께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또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 7월 첫째 주부터 천호교회 초등부실에서 오전 9시에 예배가 있으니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교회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때 목사님 만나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새 이름을 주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내용을 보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까지 있었던 성경 이야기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해서 되뇌이고 또 복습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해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죠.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말이죠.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자손들을 주실 것이고 그리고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100세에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이삭을 제물로 받는 대신 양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삭으로부터 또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번에는 쌍둥이였죠. 에서와 야곱이 태어났는데 야곱이 에서의 복을 가로채는 일이 일어났었어요. 형 에서는 동생 야곱에게 복을 빼앗겼다고 생각하고 몹시 화가 났고 야곱은 그런 형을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하여 있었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있었던 하나님이 야곱에게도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약속, 그게 지난주까지의 이야기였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그의 아들이었던 이삭과 또 그의 아들이었던 야곱에게 계속해서 이루어가고 계세요. 사람은 죄를 짓고 완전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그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오늘은 삼촌 라반의 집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길에 있었던 야곱에게 일어난 일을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의 성경 스토리를 재밌는 영상으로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셨어요. 야곱의 아버지 이삭에게도 약속을 확인해 주셨죠. 야곱을 위한 계획도 가지고 계셨어요. 야곱이 가족을 대표해 복을 받기를 바라셨어요. 수년 전 아버지와 형 에서를 속이고 형의 복을 빼앗은 야곱은 에서를 피해 외삼촌 집으로 도망쳤어요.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주셨고 그와 함께하겠다는 약속도 해주셨죠. 20년 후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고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가면 형 에서를 마주해야 했어요. 그러나 복을 훔친 자신에게 형이 여전히 화가 나 있을까 봐 두려웠어요. 야곱은 심부름꾼들을 보내 고향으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에서에게 알렸지요. 돌아온 심부름꾼들은 야곱에게 무서운 소식을 전했어요. 에서가 400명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야곱을 맞이하러 오고 있다고 했어요. 야곱은 너무나 두려웠어요. 그는 가족을 두 무리로 나누어서 에서가 한 무리를 공격하면 나머지 무리라도 도망시키려고 했지요. 그리고 난 후 야곱은 하나님께 약속을 지켜달라고 기도했어요. 야곱은 염소, 양, 낙타, 암소, 수소와 나귀 등을 선물로 보내 에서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했어요. 그러면 에서가 자신을 용서해 줄 거라고 생각했죠. 야곱은 강 건너편으로 가족을 먼저 보내고 홀로 뒤에 남았어요. 그날 밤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사실 그 남자는 하나님이셨어요. 남자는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했어요. 야곱이 포기하지 않자 남자는 야곱의 엉덩이뼈를 쳤어요. 야곱은 놓아주지 않았어요.
제게 복을 주시지 않으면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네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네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다.
그는 야곱을 축복했어요. 그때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러 오고 있었어요. 야곱은 형에게 존경을 표하기 위해 7번이나 엎드려 절을 했어요. 에서는 달려와 야곱을 끌어안았어요. 에서는 더 이상 화가 나 있지 않았어요. 에서는 왜 이렇게 많은 짐승을 보냈느냐며 선물을 사양했어요.
형님께 은총을 입고자 가져온 것입니다. 나는 이미 가진 것이 많다. 네가 가져라.
야곱은 하나님이 과분하게 주셨으니 꼭 받아달라고 부탁했어요. 에서는 집으로 돌아갔죠. 야곱과 그의 가족은 세겜으로 가서 땅을 샀어요. 드디어 하나님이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온 거예요. 하나님은 야곱의 인생을 바꾸시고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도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사하시고 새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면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새 이름을 갖게 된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어요. 야곱은 에서에게 죄를 지었고 삼촌 라반의 집에 도망하게 되었어요. 그곳은 매우 낯선 곳이었어요. 그러나 그곳에서 아내를 만나 결혼하게 되었고, 그렇게 한참을 살다가 하나님께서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야곱에게 명령하셨어요. 고향에는 화가 나 있는 에서 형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매우 두려웠었죠. 그런데 그렇게 걱정하고 있었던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사건이 있었어요. 밤이 지나도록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하였고, 야곱은 하나님을 놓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야곱이 하나님보다 힘이 셌기 때문이 아니었어요. 야곱은 하나님의 복이 꼭 필요했던 거예요. 야곱은 자신이 너무나도 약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하나님의 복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복을 주셨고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꾸어 주셨어요. 원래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은 발꿈치를 잡다 라는 뜻이에요. 별로 좋지 않은 뜻이죠. 그런데 이 이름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신 거예요. 히브리어로 엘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뜻하는데 그 이름에 하나님을 넣어주신 거예요. 너무너무 놀랍지 않나요? 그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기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야곱에게 복을 주는 것을 금하시고 더 이상 복을 주지 않으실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죄를 지은 연약한 야곱에게 더 이상 복을 주지 않을 수도 있으셨지만 하나님은 야곱과 싸우셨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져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신 거죠. 새 이름을 받은 야곱은 형 에서를 만나러 갔어요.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 곳에, 가장 뒤쪽에 숨어서 눈치를 보면서 형에게 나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형은 이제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았고 동생 야곱을 아주 아주 기쁘게 맞아주었어요. 그리고 동생 야곱이 준비한 선물들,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형에게 용서를 구하기 위해서 준비한 선물들조차도 자신은 필요 없다 하며 야곱에게 가지라고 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자기의 가족과 함께 살자고 야곱에게 이야기하기까지 했어요. 에서의 이 아름다운 모습은 하나님의 용서가 어떤 것인지 잘 보여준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나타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손에게 복을 주시며 함께 하겠다고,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은 물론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기실 수도 있고 우리를 벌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을 멈추실 수도 있지만 친히 우리에게 져주심으로써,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죄값을 감당하는 대신 하나님께서 그 죄값을 대신 감당해 주심으로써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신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었던 야곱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넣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신 것처럼 죄의 자녀였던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말이죠. 사랑하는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그분의 놀라우신 능력과 그분의 이름이 우리에게 주어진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두에게는 성령님이 함께하고 계신답니다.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어린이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나오는 세뮤얼도 자신의 이름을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영상 한번 보고 올까요?
세뮤얼은 세뮤얼로 사는 게 지겨웠어요. 그래서 에밀리아노처럼 되기로 했죠. 세뮤얼은 에밀리아노를 따라했어요. 에밀리아노가 좋아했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네요. 와, 세뮤얼이 잘 따라하네요. 에밀리아노에게 당했네요. 이름을 바꾼다고 사람이 바뀌는 건 아니랍니다.
혹시 다른 사람이 여러분의 흉내를 낸 적 있나요? 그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땠어요? 세뮤얼의 이야기가 오늘 성경 말씀의 이야기와 비슷한 점이 있었나요? 다른 부분은 무엇인가요? 다른 부분이 있다면 야곱은 자기의 이름을 자기 스스로 바꾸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아무 이름이나 주신 것이 아니었어요. 그 이름은 매우 중요한 이름이었죠. 왜냐하면 장차 앞으로 이루어질 야곱의 자손들의 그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질 것이기 때문이었어요. 어떠세요? 오늘 놀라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도 새 이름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높여드리기를 원해요. 함께 헌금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이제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후에는 광고 말씀이 이어질 거예요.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잘 귀 기울여 들으시고 마지막에 아멘으로 대답해 주세요. 두 손 꼭 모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야곱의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죄를 지었고 또 연약한 가운데 있었던 야곱에게 하나님이 새롭게 이름을 지어주신 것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초등부 친구들도 원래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바꾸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어린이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이 잘 전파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광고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오늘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렸지만 다음 주부터는 천호교회 예배당에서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박수! 주일 오전 9시에 만날 거예요. 혹시 차량 운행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께 말씀해 주시고 엄마와 아빠와 함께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은 교회에 나와서 2층 초등부실로 오시면 돼요. 우리가 그동안에 영상으로만 만났지만 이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여러분 오실 때 성경책과 헌금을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7월 23, 24, 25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이 날은 우리 천호교회 초등부의 기쁜 축제의 날, 여름 성경학교의 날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3일 내내 교회에 나와서 함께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직은 코로나19 상황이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첫째 날, 둘째 날 참여하고 마지막 날인 주일에 함께 교회에 모여서 성경학교 마지막 날을 함께 하려고 해요.
우리 성경학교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다음 주에 교회에 나오시면 성경학교 참여하겠다는 성경학교 가정통신문도 나누어 드릴 테니까 우리 꼭 교회에서 만나요. 혹시 교회에 못 나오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말씀해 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